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백 일 야생 열 번째 시간입니다. 총 스무 번 진행하는 건데 열 번째 시간이라는 건 이제 절반밖에 남지 않았다는 얘긴데, 아, 나, 나도 지금 내가 좀 무섭다. 들어오자마자 나 기억도 안 나는데 어, 앞에 철 있네? 오늘 철 캐야 된다고 바로 철 캐는 거 나도 좀 무섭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반 정도 진행을 해가지고 오늘은 좀 특별하게 그냥 딱 백 일이 되자마자, 아, 그 일 차가 종료되자마자 끝내지 않을 거고요. 오늘은 잠깐 동안 어차피 시간 안 가거든요. 시간 안 가기 때문에 여기에 통계라는 게 있는데 통계 같은 것도 가볍게 좀 볼 예정입니다. 백 일 중에서 오십 일 동안 무엇을 했는지 가볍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볼 예정이고요. 일단 그리고 오늘의 목표는 사실 오늘 절반이잖아. 절반이라 이렇게 좀 중간 점검하는 느낌이 있어서 원래 지난 시간에 광물을 끝내놓고 싶었는데 못 끝내놓긴 했지만 오늘 그래도 한 삼십 분이면 끝내잖아요. 이걸 끝내고 개인적으로 깰 수 있는데 안 깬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 도우미 고용 뭐 이런, 이거 쉬울라나? 뭐 이런 거나 몇 개 깰 수 있는데 나중에 깨야지 하고 밀어놓은 거 있는데 이런 것들도 조금 먼저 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이제 어려운 건 뭐가 남았다, 뭐가 남았다, 시간은 뭐가 오래 걸린다, 그런 것도 정리해볼 예정인데요. 일단은 광질부터 해야 돼요. 광질로 빠르게 그 철블럭을 만들 걸 해야, 아, 철블럭이래. 신호기 최대를 해야 돼가지고 광질이 우선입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엔더맨이 네 마리나 있어? 동굴에? 오씨. 뭐 신기해서 멘트 했네. 이거 멘트 참아야 되는데. 뭐야? 여기 엔더월드 근처도 아닌데? 좀 먼데? 제가 creeper 여러 마리 모여있는 건 봤거든요? 근데 야생하면서 엔더맨이 엔더월드도 아닌데 내가 딱히 옮겨놓은 것도 아닌데 네 마리 나와있는 건 신기하네. 어, 이거는 하나 남겨놓는 순간으로 해야겠어. 내가 마크하면서 특이하게 봤던 순간. 어, 어딨지? 여기 있다. 이것도 좀 행운으로 캐고, 행운으로 있으면 이게 잘 나오긴 하는데, 어? 뭐지? 이거 섬세 아닌가? 아닌데? 어, 나온 거지? 오케이. 잘 나오고 지옥에 많이 박혀있는 건 맞는데 이걸 찾거나 이거를 찾기 위해서 블럭 쌓는 거? 그리고 폭죽 쓰는 게 너무 아까워서, 폭죽이 무제 아니면 좀 쓸 텐데 좀 아까워서 이걸로 안 하고 광질한 겁니다. 이것도 댓글에 달려있더라고요. 진짜 마크가 은근 광질하는 법은 다양해. 근데 뭐가 효율적인지는 정말 사람마다 많이 갈려서 너무너무 헷갈리더라고. 오케이, 이 정도가 됐고 곧 밤이고 이제 저 구워지는 동안 다른 일 좀 합시다. 먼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지금 밤에 저격 대결하기가 좋긴 한데, 음, 문제는 이게 은근 진짜 먼데? 엄청 멀어야 되는데? 한번 해보긴 해보자. 힘쓰리. 힘쓰리고, 그리고 명중. 아, 명중. 관역블럭, 관역블럭. redstone이랑 이거였던 것 같아요. 오케이. 관역, 관역. 밤 됐고, 밤에 할 수 있는 미션이 어, 크게 없어. 근데 나 그건 필요해. 다 보름달인가? 달 어딨지? 그, 달 어딨지? 어, 어, 반달쯤? 반달쯤이니까 맞지 않을까? 제가 필요한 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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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계속, 어, 슬라임볼. 슬라임볼로 약간 여기 지금 여기 안 보이거든요? 감춰져 있어. 여기에 미션 하나가 다섯 마리 맞추는 거 있는데 다른 개체 그거를 깨려면 슬라임볼이 좀 있어서 끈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보트 하나만 만들게요. 나무가 없지. 내가 남은 게. 어, 내가 나무가 없을 거야. <laughs> 나무를 진짜 많이 캤는데 나무가 남은 게 없어요. 어, 이 집 좀 캐야겠다. 오케이. 야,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난번, 아, 이거 얘기 좀 해야 돼. 지난번 영상 백 분 했는데 구 분 나왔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전 그 백 분, 아, 그 구 분 솔직히 한 오 분도 안 나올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구 분 정도면 만족하는 시기고, 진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나는 엔피씨 거래한 거 잘한 거 같아. 엔피씨 거래가 손해였나 라는 생각이 엄청 들었다가 아니야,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계속 계속 자리를 잡더라고요. 이 보트는 이 보트에다가 스켈레톤 태워서, 오케이, 도와줄게. 스켈레톤 멀리서 맞추려고 하는 겁니다. 스켈레톤을 움직이면 맞추기가 힘드니까. 원래는 좀 쉽게 하는 법이 있긴 한데 그게 장치를 만들어야 돼서 그 시간이 뭔가 아까워. 아까워서 그냥 멀리서 맞춰보려고. 얼추 대충 오십 블럭 가면 되겠죠? 자, 안 보여요? 안 보이다가 앞으로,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사라졌어. 여기 스켈레톤 근처에 또 있겠지. 아니 아니야, 근처에서 한 마리 더 잡아오자. <laughs> 생각해보면 떨어져 있는 스켈레톤을 두 개 세우니까. 아니야, 근데 이거, 이거 아마 화, 활로만 될걸요? 지금 제가 생각했던 건 삼십 장 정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닐 겁니다, 아닐 겁니다. 좀만 더 앞으로 가볼까? 이 정도. 안 깨질 것 같아, 근데 느낌이. 아예 안 맞는데? 이 정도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살짝 살짝. 아, 그 장치 써야 되나? <laughs> 그 장치가 편하긴 한데 각 잡기가 귀찮아서 안 했던 거거든요? 그래, 오히려 스켈레톤은 그 장치가 쉬워. 잠깐만, 장치 쓰자.
안 사라졌겠지? 나 사라지면 나 지금 멘탈 나가? 많이 연결했어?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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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이렇게 해놓고 진짜 간단하게 이 다락문에다가 화살에, 오! 안 죽었지? 오, 깜짝아. 화살에 쏴두면 돼요. 어, 깜짝아. 죽으면 안 돼가지고. 쏠 때는 위로 올라가서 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체크하고 여기다 이렇게. 그럼 이제 내렸을 때 바로 스켈레톤이 죽어요. 옛날에 나 이거 깼을 때는 이렇게 안 깼었을 텐데 다른 야생할 때는 이거는 제가 다른 어떤 걸 하다가 알게 됐습니다. 근데 깨기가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때는 뭔가 이거를 확실히 깼어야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이거는 여유롭게 깨도 돼가지고 오히려 오래 걸린 것 같아. 이거 연결하는 시간 때문에. 됐지? 나이스. 벽 대결 clear. Good good. 이거랑 마찬가지로 원래 과녁 블럭도 똑같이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정중앙을 맞추세요라. 저기 스켈레톤이 있던 자리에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대충 얼추 중간에 맞을 때쯤에 쏘고 그냥 많이 쏘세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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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요. 많이 많이 그냥 최대한 많이. 그리고 지금 사실 이렇게 멘트를 좀 끌면서 이 번, 이 비가 번개가 한번 쳐주길 바라고 있는데 아직까지 번개 소리가 한 번도 안 들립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번개 쳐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진짜. 아, 이거는 그리고 많이 땡길 필요 없어요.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귀찮으니까 이것도 좀 한 번에 깨졌으면 좋겠다. 뭐야? 왜 연결이 돼 있는데 redstone 저거 올라가 있지? 뭐지? 뭐야? 내가 뭐 실수했나? 아닌데? 근데 올라가 있을 수가 없는데? 다시 붙여봐. 어, 깨졌다. 오! 나이스. 이거 한 번에 안 깨지 진짜 많거든? 진짜 게이득? Nice nice nice. 한 번에 안 깨지지 말아줘 제발. 자, 주민에게 벼락을 칠게요. 비님, 제발 저에게 기회를 주세요. 제발요. 한 번만요. 살려줘요. 번개 한 번만 쳐라. 나 이제 급류 쓰고 나 이제 이거 신호기 최대거 깨면 나 그 누구야 상인 해가지고 상인으로 다 구워졌다. 상인으로 맨션 가야 돼. 불사토템 구하러 가야 된다고. 소환사도 잡아야 되고. 나 바빠. 금조창고를 바꿔야 돼. 근데 나 진짜 제가 사실 정말 대박이다라고 느끼는 점은 이거긴 해요. 삼지창을 정말 운이 안 좋으면 이때까지 못 구할 수도 있었는데 난 내가 삼지창이 있다는 것 자체에 좀 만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 삼십 분 좀 안 되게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넘쳤어 넘쳤어. 아, 게이드 게이드. 아, 차라리 넘치는 게 나아 진짜로. 그치? 오케이! 붙이지도 않아도 되는구나. 이거 그럼 일단 안 붙일게요. 일단 안 붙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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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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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아, 근데 이거 아, 야, 이거 엔더월드 설치할 거. 이거 엔더월드에다가 그 흑요석 키트 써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아, 아니, 그, 아, 흑흑 해야 되는, 아, 아이고야. 아, 근데 어차피 지금 어디 갈 수가 없는 상태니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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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이아몬드 블럭 넣어놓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스트레스 해결, 스트레스 해결. 다음 거 뭐하지? 아, 번개 쳤으면 좋겠는데. 다음 거 도우미 고용. 오케이. 도우미 고용 깨자. 도우미 고용 호박이 내가 여기, 여기 어딘가 있을걸? 어, 썩은 고기라도 먹으면 되니까. 어차피 근데 난이도 쉬움이라, 잠깐만요. 옷만 바꾸면 돼요. 옷만 바꾸면 난이도 쉬움이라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마, 당황하지마. 어, 나 이, 나 솔직히 내가 녹, 녹화할 때 이 비 내리는 장면을 보여드린 거 여러분 제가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어디 날아갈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번개를 분명 한번 봤기 때문에 번개가 원래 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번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 여러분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저 지금 방법이 없어요. 이게 그리고 슬라임볼도 슬라임이, 슬라임볼이지만 사실 아마 몬스터 헌터 쪽에서도 슬라임 잡기가 있었을 거라 나쁘지 않을 거고요. 어, 나 지금 그래서 기억난 건데 내가 독거미를 잡은 적이 있나? 폐광을 갔던 기억은 있는데, 아, 비 그쳤다, 씨. 아, 번개 한 번도 안 쳤네. 폐광을 갔던 기억은 분명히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 독거미 잡은지. 아, 이거, 이것도 리스트가 되게 미리 외워둬야 되는데. 아홉 마리? 아홉 마리 빼고 다 잡았어? 뭐였을까 그러면? 어차피 이거 오늘 깰 생각은 아니었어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짧은 것들에 포함되지 않아서 나중에 생각해 오고요. 이게 숨겨져 있어서 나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다섯 마리가 다른 다섯 마리가 맞을 거고 종류가 아예 다른 걸로. 그리고 죽여야 되나? 죽이기까지 해야 되나? 그걸 잘 모르겠다. 이 검으로 크리티컬 없이 다이아검으로 세 대 치고 이거를 했을 때 한 방, 세 대, 세 대 데미지 입었으면 어떡하지? 자, 다음 돼지. 미안하다 얘들아, 테스트를 도와줘. 자, 한 대, 아마 한 대만 맞추면 될걸? 오케이, 한 대, 한 대, 한 대. 돼지가 한 대, 한 대면 아마 소랑 양도 한 대, 한 대일 거예요. 뭐, 아, 근데 거기 너무 비벼져 있어서 애들 맞추기 쉬울라나? 좀 애매하긴 한데. 그리고 느낌에는 아마 닭은 해볼 필요도 없어. 무조건 한 방일 거야. 제발. 세 대였죠? 하나, 둘, 셋. 어? 왜? 왜 말이 없지? 근처에 말 있냐? 말 없어? 어? 고양이? 어, 오히려 좋다 할까? 근데? 왜냐면 여기로 뭉쳐놓을 수 있으니까.
자, 됐고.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근데 얘네를 때려야 되는데 곡괭이로 한 대, 두 대, 곡괭이로 두 대. 아, 씨, 닭 죽, 양 죽었어. 아, 얘, 야, 돼지가 두 대를 버티는데 니네가 왜 두 대를 못 버텨? 웃긴 애들이네. 잠깐만요. 저쪽에 있거든요. 아이, 아이! 자, 그리고 깨봤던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냥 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아래쪽을 살짝 뚫으면 여기로 나올 수 있는 애가 없거든? 이쪽으로는? 그럼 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쏘는 거야. 아, 얘 좀 불안해. 닭이랑 고양이가 일자로 안 서 있을까봐 좀 불안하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가보자. 제발. 얘들아! 안 됐냐? 누가 안 죽었어? 닭 소리는 들렸는데. 아, 고양이! 너무 얇아! 아, 씨. 아, 고양이 너무 얇아. 아, 그래, 이거, 이거 깰 때 고양이로 깨본 적이 없어. 아, 씨. 멀리 날아가야겠다, 씨. 큰일 났다. 밤 돼간다. 큰일 났다. 밤 돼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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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켜, 비켜, 비켜. 여기 이게 다, 딱 그 다섯 마리만 맞출 수 있는 거라서. 잠깐만. 숫자를 잘 세팅해야 돼. 자, 한 대, 한 대, 두 대도 분명 가능할 텐데. 돼지 맞춰야 되는데. 얘네가 뭉쳐있어가지고. 자, 제발 비켜봐요. 비켜봐요. 어, 돼지야? 어, 돼지야? 아이, 돼지 너무 숨었어. 씨. 이렇게 말은 검으로 두 대. 하나, 둘. 말아, 너 진짜 거기 잘 있어야 된다. 아, 너 불안해. 너 옆에 거기 잘 있어야 돼. 제발. 어? 나 지금 밤 돼서 이거 <laughs> 몬스터 나오면 나 이거 답 없어. 부탁할게. 어? 부탁할게. 제발. 아, 맞다. 말 옆쪽 뚫어줘야 되는구나. 어, 미안. 비켜봐. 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안, 어, 아씨. 아! 아씨. 비키라니까! 어떡해? 말 근처에 있을걸? 야, 좀비! 야, 일로와. 좀비도 가능하긴 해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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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됐지? 다섯 마리 세팅. 닭도 있어요. 아, 뭐야. 저리 가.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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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모르니까 위에 막자. 자, 오케이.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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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횃불도 하나. 장전. 자, 혹시 모르니까 닭을 노려서 뾰로롱. 나이스! 명사수. 맞냐? 다른 거 하는 거 맞나?
다른, 그치, 다른 몹 다섯 마리 죽이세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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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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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추세요 뿐만 아니라 죽이세요까지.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러면 석궁 관련 미션 끝났어. 아, 오케이. 버, 아, 맞다. 이거 아직도 안 했네? 이거, 이거 도우미 고용이랑, 아, 벼락, 벼락 오늘 못하겠지? 나 오늘 벼락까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못했고. 아, 나 리스폰 전바퀴 만들 수 있을 거야. 클리어했고. 아, 아, 물고기. 야, 물고기도 엄청 쉬운데. 아, 진짜 너무 쉬운 걸 안 했어. 낚시, 낚시, 낚시. 낚시랑 방금 나 생각해둔 게 있었는데 뭐였지? 이걸 할 수 있나 생각했던 게 뭐였지? 아, 이거였다. 이거. 이게 세 마리가 내가 억지로 넣었던 게 아니라서 세 마리가 있는 집이 없을 것 같은데? 야생에서 세 마리가 들어가 있는 집이 있을까? 끈으로 세 마리를 억지로 어디다가 몰아서 좀 몰아놓든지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섬세한은 곡괭이가 아니어도 괜찮거든요? 근데 아마 이제 책으로 하는 건 안 될, 안 될 거고, 여기 버전에서는. 근데 적어도 다른 도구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섬세한이 그치 없지? 원래 내 도끼가 섬세한 도끼였었는데 그게 없어졌어, 섬세한이. 아씨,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 저거는 어차피 나중에 합시다. 나중에 하고. 오, 대박, 나이스. 바로 되는구나. 미션, 미션, 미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목숨 충전. 와, 이거 은근 구하기 빡세다고 생각 드는데 그 레벨 오르는 게 아니구나. 근처에 많이 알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다 차있지가 않아가지고 어, 그냥 원래 벌한테 맞으면서 이것도 깨버릴라 했거든요? 이거 그냥? 이거? 근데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 어, 그럼 남은 게, 어, 근데 꿀벌 말고는 사실 갑자기 용을 시간 안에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용을 하긴 좀 애매하니까. 이거, 이것도 좀 문제야. 이게, 이게 무슨 의미지? 나 피글린이랑 거래했었는데 거래의 의미가 아닌가? 뭐 다른 건가? 지금 급하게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다 했다고 생각이 드니까 지옥으로 갑시다. 일단 피글린부터. 시선을 돌리세요. 그때 내가 금 신발을 들고 있었거든? 아, 입고 있었거든? 혹시 그래서 날 때리려고 하지 않았던 상태에서 거래한 거랑 때리려고 할 때 거래한 거랑이 딱 그 눈 돌리는 느낌이잖아? 아, 간단하네요. 굉장히 간단하네요. 뭐 주냐? 아, 이 형 줄 거 좀 좋은 거 좀 주지. 너 진짜 너무한다. 어, 낚싯대랑 이게 아마, 오, 안 뜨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조합법에 안 뜨는 거지? 깜짝아, 놀래라. 이 가능할까? 내가, 내가, 내가 그 정도 실력이 될까? 겉날개를 타고 날아가면서 이 친구한테 안장을 태우고 내가 타는 거지. 오, 되는구나. 오케이. 되네요. 할 수, 할 수 있네요. 근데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어, 다행이다. 못할 줄 알았는데. 얘 깨고 나면 아마 내가 지금 빨리 할 수 있는 건 이제 없을 것 같아.
진짜 비 내리면 이거 제일 빨리 할 수 있고, 그리고 좀비 주민 오면? 좀비 주민 오면 그 다음에 이거 정도? 근데 이거 아마 팔 분 걸려요, 치료하는데. 치료하는 시간이 있어서 오늘 안에 못 깰 것 같은데, 지금 밖이 아마 밤일 거라. 와, 이거 지금 가기 너무 좋은데, 얘 너무 이쁘게 있는데 여기다 흑요석만 내가 열면 바로 오는 거거든? 와, 아, 왜 흑요석 캘걸 그랬나? 아까 전에 그 신호기 옮겨서? 흑요석을 빨리 캐려고 했던 이유가 이거거든? 뭔가 나 위치가 되게 좋아서 가스를 가두면서 바로 스폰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그리고 근처가 소울샌드밸리라서 그 미션 이게 원래 진짜 어려운 건데 이제는 소울샌드밸리가 있어서 내가 보기에 흑요석만 마르면 돼. 저거 다음 회차에 바로 깹시다. 다음 회차 바로 깰 거 저거. 어차피 용 살리기도 해야 돼. 용 살려서 죽이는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다음 회차 여러분 그리고 미리 스포합니다. 침대 다시 해봅니다. 침대로 용 죽이기 제 목표예요. 댓글에서 많이 확인했어요. 그 머리 쪽으로 터트려야 된다고 하더라고. 내가 봤던 외국 영상에서는 다 영어로 얘기해가지고 말을 못 알아먹었었는데 그거였었구만. 다음 회차에 어떻게든 깨봅니다. <laughs> 아, 아니 솔직히 지금 템이 좋아서 다 있어서 그냥 잡으면 금방 잡는데 나름의 그거야. 이제 여유로움이라고 할까요? 미션도 거의 다 깼고 폭탄 저것도 했고 남은 오십 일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여유로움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오십은 안 됐는데 어, 잠깐 보자면 못 깬 게 지금 몇 개냐면, 이건 이제 비 내리면 끝낼 수 있는 거 하나, 몬스터 가면 좀 오래 걸릴 거예요. 둘, 이것도 섬세한만 뽑으면 금방 할 것 같아. 셋, 그리고 얘네들은 바로 다음에 깰 거 다섯 개, 여섯 개, 아, 얘가 좀 문제인데 일곱 개, 얘는 이제 어쩌다 이경까지 하니까 금방 할 거고요. 여덟 개, 아홉 개도 섬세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아, 얘네가 좀 문제인데, 얘네가 폭죽만 많으면 그냥 유적 탐험하면서 해버리고 싶긴 한데 좀 애매하긴 해요. 아홉 개? 열 개인가? 열 개인가? 그쯤 남았습니다. 거의 다 했다, 거의 다 했다. 아직 시간이 좀 넉넉하진 않지만 좀 남았는데 좀비 주민이 없어. 좀비 주민 내 생각에는 이렇게 오는 거 기다리는 것보다 그냥 이글루로 가서 폭죽을 좀 쏘면서 날아가긴 해야겠지만, 아니면 나중에 맨션 찾을 때, 맨션 찾을 때 분명히 찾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잠깐만 이걸 켜놓고 할게요. 어쩔 수 없이 이글루를 지나가게 될 거거든? 그때쯤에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거기에 이미 나약함도 있고 황금사과도 있을 거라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폭죽 좀, 좀 더 구하고 싶은데 폭죽을 못 구했다. 어허, 폭죽을 농장하기엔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가스로 구하기도 애매하고, 가스도 직접 잡는 건 말도 안 될 것 같고, 크리퍼밖에 없는데. 오케이, 끝! 인데 오늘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통계까지 본다고 했죠. 가볍게 좀 봅시다. 일단 난 궁금한 게, 이거 일반 쪽에서도 사실 볼 게 좀 많은데, 사망 횟수. 나 죽었었어?
기억이 안 난다? 아! 나 죽었었지! 맞다! 나 그거! 근데 이렇게 많이 죽었나? 나 삼십 점 구할 때 죽었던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많이 죽었나 싶은데, 자, 오십 일 동안 했던 거가 지금 천 번 정도 상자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그것보다 중요한 게 일단 플레이 타임. 어, 지금 영 점 육구 디로 돼 있는데 아마 구백구십삼 시간 정도인데 실제로 오십 일을 즐기면 원래 천 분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근데 천 분에서 제가 잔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빠진 것 같고요. 어, 이런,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겠다. 자는 것 때문에 빠진 시간. 그리고 나 지금 제일 신기했던 게 뭐냐면 종료했던 횟수 어딨더라? 원래 이게 내가 다른 야생할 때 하드코어 할 때도 이렇게 통계 볼 때 종료 횟수를 아예 안 봐요. 아예 안 보고 횟수가 막 늘어난단 말이에요. 왜냐면 준비를 하니까 준비했다 껐다 키고 껐다 키고 하니까. 근데 이거는 진짜 웬만해서 껐다 키고를 안 해서 삼십삼 분밖에 안 했어요. 용암에 빠지거나 잠깐 뭐 확인할 때 끄는 거 빼고는 없어서 이 정도고. 와, 주민과 거래 천삼백십이, 주민과 대, 대화 팔백이십구, 이 정도만 보면 되겠는데, 와, 지금 주민 거래 너무 많이 했어. 겉날개로 날아간 거리도 엄청 길긴 한데 이런 거를 체크하긴 좀 힘들어서 그냥 높다 마-, 어, 많다 정도로 넘어가고요. 아이템 보자. 우와, 어? 나 netherrack을 그렇게 많이 캤다고? 내가 왜? 내가 왜 netherrack을 칠백 개나 캐? 아, 칠천 개나 캐? 저 지금 기억력에 문제가 있나요? 나 진짜, 그러니까 종종 오고 가면서 캤긴 했을 텐데 칠천 개나 캘 일이 있나? 이건 좀 신기하네. 자, 가문비나무 거의 삼천 개 가까이 캤고 돌 이 정도. 사실 오십 일 동안 막 어디 하나에 몰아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것도 많이 했어가지고 어, 그렇게 엄청 높은 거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고요. 근데 이건 netherrack을 안만 생각해도 신기하긴 하네요. 도끼랑 이런 거 걸, 검은 이 정도 제작한 건가? 아, 망가뜨린 거 깨트린 거고. 제작은 막대기 역시 막대기랑 에메랄드 제작했고, 사용 횟수는 오 곡괭이. 이제 netherite 안 만들 거니까. 주, netherrack이 뭐지? 도대체? 나 잘 모르겠다. 떨어뜨린 횟수. 오케이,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아, 나 기억이 돌아왔어 여러분. 엔더맨한테 나 엄청나게 죽었구나. 아, 맞다. 나 용 잡을 때 엔더맨한테 엄청나게 죽었지. 엔더드래곤한테도 엄청 좋아하게 죽었지. 아, 여기 보이네 통계에. 엔더드래곤한테 네 번 죽었습니다. 엔더맨한테 네 개, 네 번 죽었습니다. 엔더맨 이백칠십팔 마리 잡았고 엔더드래곤 한 마리 잡았고. 아, 내가 보고 싶었던 게 그거는 맞긴 해요. 아, 약탈자. 아, 약탈자 보고 싶었어. 내가 흉조를 어떻게 보면 아홉 번 건, 아니, 열한 번 건 거예요. 왜냐면 오, 오, 일 걸었으니까. 그래서 약탈자가 대충 몇 마리 잡았을까 궁금했는데 백사십사 마리? 중간에 습격 같은 것도 했으니까 그렇게 많이는 안 잡아도 됐었네요.
뭐 많이 일부러 계속 잡진 않고 현수막 위주로 잡긴 했었는데 그 정도고, Wither Skeleton은 난 오히려 진짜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게 사십육 마리 잡았는데 사십육 마리 잡았는데 머리 세 개 뜬 거라서 진짜 개인적인 생각에는 신호기를 하나 더 구할까도 생각이 들어요. 하나 더 구해서 어 약간 그 어쩌다 이경까지 할 때 두 개, 세 개 정도의 포션 효과를 다 걸고 하면 좀 편할 것 같긴 하거든. 좀 고민되는 거는 Wither Skeleton을 더 잡을까라는 고민도 좀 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도전과제는 다 봤었고 사실 꼼꼼하게 볼 게 없고요. 이거는 이제 오, 나가서 얘기할게요. 저거는 이제 끝날 때마다 볼 수는 없으니까 이제 백 일차가 되면 맵을 끝내면서 보도록 합시다. 통계도 보고 그래서 그때는 뭐 관전자 모드 같은 거 써서 어떻게 팠는지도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